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증평군 증평읍 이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기엽입니다. 저는 증평읍 증평군에 있는 읍으로 증평군 군청 소재지이며 2003년 8월 30일 증평군 증평읍으로 개청되었습니다. 증평읍 동남부의 자구산과 서북부 경계의 두타산 줄기가 뻗어 있습니다. 자구산은 증평군 가장 높은 산으로 이름은 산의 모양이 거북이가 앉아있는 남쪽 바라보는 형상이라 하여 붙여져 된 이름입니다. 두타산은 부처가 누워있는 모습을 지니고 있으며 진천군 초평면, 증평군 도안면 등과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저평한 산지와 평야를 이루고 있으며 보강천이 북서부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보강천 주위에는 미호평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농산물 쌀과 고추 등이 인삼 등 특용 작물을 재배가 활발하고 있습니다. 유물과 유적으로 나마리 사자, 마애불상, 군가 석조 보살 입상, 송산리 미암리, 석조 관음 보살 입상 등이 있습니다. 충북선과 청주, 충주를 잇는 35번 국도가 저희 증평읍 중심부를 지나고 있습니다. 율리휴양촌은 청전 지원을 활용한 웰빙타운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2009년 7월 문을 연 자구산 휴양림은 전국 관광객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근에 있는 3기 저수지는 안개 낀 날에는 자구산과 함께 운치를 더하고 있어 증평읍민은 물론 인근 청주 시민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독서왕 김득신은 평생 노력을 기울여 단점을 장점으로 바꾸어 이른 후손들에게 꾸준한 장점을 후손에게 알려준 인물이기도 합니다. 증평읍 나마리 들노래 축제에서는 해마다 2월 둘째 주에 펼쳐지는 들노래 축제는 저희 증평읍 주민들의 자랑이기도 합니다. 보강천 미루나무 숲은 철 따라 형형색색의 꽃이 피며 인근 지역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찾는 쉼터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보강천과 넓은 잔디광장, 각양각색 꽃을 심은 볼거리 제공하고 있고 어린이 놀이시설도 갖추어 가족과 관객들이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역사를 소중하게 여기고 미래를 꿈꾸고 있어 발전 가능성을 무궁무진한 지평하고 있습니다. CCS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19로 지쳤던 심신을 저희 증평읍 찾아 달랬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증평읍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